안녕하세요. 저는 평소에도 다른 사람들의 사연을 매우 자주 듣는 편입니다. 바로 그때가 제 일상 중에서 가장 평화로운 시간이죠. 여러 가지의 사연을 듣다 보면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싶어서 놀라울 때도 많았고 감동적인 사연에 눈물을 뚝뚝 흘렸던 때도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한번 제 이야기를 써내려가 볼까 합니다. 제 이야기도 다른 사람들에 비해 그렇게 모자란 이야기는 아니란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글을 보내봅니다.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에나 익숙했지 보내는 것은 처음이라 많이 모자랄 수 있어요. 그럴 땐 부디 너른 아량으로 이해해 주시길 바라며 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벌써 20년은 좋게 넘은 이야기예요. 먼저 제 소개를 해야겠죠? 일단 저는 아들 부잣집의 막내딸로 태어났습니다. 제가 태어났던 당시에는 아들이 무척이나 귀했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남자들을 낳아야 시집살이가 줄어들고 뭐 그런 말 같지도 않은 시대였어요. 그런데 저희 집안만큼은 달랐습니다. 저희 집안은 원래도 대대로 아들 부잣집의 집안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은 사회적인 통념과 정반대로 딸을 가지고 싶어 하셨죠. 저희 아버지가 딸을 정말 정말 가지고 싶어 하셨거든요. 그래서 딸이 태어날 때까지 저희 부모님은 임신과 출산을 반복하셨죠. 뭐 집안의 여유가 꽤 되었으니까 그랬던 것 같아요. 외가든 친가든 너나 할 것 없이 손자들을 정말 많이 예뻐해 주셨지만 손녀를 기다리셨죠. 그렇게 제가 태어났습니다. 위로 오빠가 셋이 있어요. 저희 부모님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아들을 낳으시고 마지막 넷째에 들어서야 딸인 저를 얻으셨죠. 그래서 그 시절에 참 귀한 딸내미 취급을 듬뿍 받았습니다. 외가도 친가도 모든 일가 친척들을 탈탈 털어도 여자인 자손은 저 하나였어요. 그래서 많은 어른들의 사랑을 혼자 독차지하면서 컸고 집에서도 제가 모든 사랑을 독차지했어요. 저희 아버지는 진짜 딸바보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어머니가 덜하단 뜻도 아니었어요. 오빠도 셋이나 있었는데 진짜 하나같이 저한테 껌뻑 죽는 동생 바보들이에요. 그렇게 사랑만 무럭무럭 받으면서 컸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가졌던 아이였어요. 젊었던 시절 뭐 나쁘지 않은 외모에 좋은 집안의 아들 부잣집의 핏줄을 이었죠. 그런 제가 가지지 못한 것은 딱 하나, 남자를 보는 눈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좋은 남자를 보는 눈이 개똥에 쓸래도 없을 정도로 거의 전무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는 지금으로부터 20년도 더 전에 결혼을 한번 했습니다. 정확하겐 식만 한번 올렸었다고 봐도 될 것 같아요. 왜냐면 혼인신고는 천만다행으로 하지 않았거든요. 그 사람은 제가 길을 지나가다가 첫눈에 반해 먼저 용기 내어 다가갔던 남자였어요. 키가 무척이나 크고 얼굴이 훤칠했죠. 몇 가지 문제가 있다면 술을 너무 좋아한다는 점과 일정하게 매달 들어오는 수입이 없고 매번 돈을 버는 단위가 들쭉날쭉하다는 것이 문제였었죠. 그리고 그 사람의 집안이 찢어지게 가난하단 것도요.
그런데도 사랑에 빠진 저는 두 눈이 멀었던 것인지 그런 점들도 고독한 한 마리의 늑대처럼 고고해 보이기 시작했고 결혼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황금알을 낳는 거위와 다름이 없었겠죠. 남자는 기다렸다는 듯이 제가 결혼의 운을 슬며시 띄우자마자 프로포즈를 했고 저는 수락했어요. 그렇게 우리 두 사람은 결혼을 약속하게 되었죠. 당연히 저희 집안은 난리가 났습니다. 보기 좋은 것들만 보여주고 몸에 좋은 것들만 먹여가며 귀하고 귀하게 기른 딸이 그런 못 베어먹은 집안에 가는 것도 어이가 없는 와중에 가진 것도 없는 집안에 나고 자란 놈이 성실하지도 않고 술에 빠져 살기까지 하니 당연히 어머니랑 아버지는 뒷목을 잡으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누군가 우리의 사랑을 반대하기 시작하면 바로 로미오와 줄리엣처럼 정말 100배는 더 애틋해지고 1000배는 더 그리워집니다. 저희 부모님이 반대를 하기 시작하자 저와 그 남자의 사랑은 불타올라서 세기의 사랑이 되었죠. 그랬더니 오빠들이 하나둘 찾아와 저를 설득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부모님의 가슴에 대못을 하나씩 쾅쾅 박고 끝끝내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죠. 오빠들은 저를 설득했어요. 적어도 혼인신고만큼은 1년만 살다가 하라고 말이에요. 당시의 사회적 사상치고는 참 개방적인 사고였죠. 저희 오빠들과 부모님이 이 조건마저 받아들이지 않으면 절 그냥 포기하고 딸 취급도 하지 않으시겠다며 으름장을 놓으시길래 저도 양보해야 된다고 생각했고 알겠노라 대답했어요. 그렇게 우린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결혼 생활은 2년에 걸쳐 결국 파탄이 났어요. 사실 결혼을 하기 전에는 그 남자 굉장히 다정하고 착하고 배려심이 많았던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그 남자는 홀어머니와 함께 살았는데 어머님께서도 무척이나 제게 그 시대 어른답지 않고 개방적이면서 유머스럽게 저를 대해주셨어요. 그런데 웨딩드레스를 입고 남자와 식을 올리고 나니 손바닥을 뒤집듯이 태도가 바뀌시더군요. 처음엔 저희와 합가할 생각이 추호도 없으시다던 시어머니께서는 결혼식을 한 지 2달 정도 지난 겨울에 허리가 아파서 자지를 못하겠니, 추워서 동사하는 꿈을 꿨니, 혼자 있으니까 무섭니 등등의 말을 하면서 하루가 멀다 하고 신혼집 대문을 두들기기 시작했고, 그렇게 하루 이틀 사흘 저희 집에 머무르기 시작하면서 자연스럽게 저희 신혼집에 눌러 앉으셨습니다. 시어머니께 집으로 돌아가시라고 얘기를 하면 세상 그렇게 모진 년은 처음 본다는 듯한 눈빛으로 저를 원망하며 도망치듯 집을 나가시곤 했고, 그러는 날이면 남편이었던 그놈은 저를 노려보며 혼자 남은 자신의 엄마가 불쌍하지도 않냐고 저를 몰아붙였습니다. 시어머니가 눈물을 흘리면 세상이 무너지는 듯 저를 쪼아대기 시작하는데 그 자식 눈에는 제 눈에서 흐르는 눈물 따위 보이지도 않았겠죠. 멍청했던 저는 미움받기 싫다는 생각 하나만 하면서 시어머니께 사과를 드리길 반복했고 결국 시어머니가 원하시던 대로 합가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지옥이 펼쳐지게 되었어요.
제가 여기 이곳에 여러 사연을 들으면서 시집살이를 겪는 듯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들었는데 그래도 어느 시어머니보다 제가 겪었던 그 시어머니가 최강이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제가 본인의 말을 거역하면 제 뺨을 치셨습니다. 돈을 내놓으라고 했는데 제가 드리지 않으면 제 뺨을 치셨고 손빨래 해놓으란 것을 손이 시려서 세탁기를 이용해 빨래라면 제 뺨을 치셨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시키신 일을 제대로 완수하지 않는 날엔 제 입에서 항상 비명이 나와야 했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는 조금씩 저를 지배하기 시작했고 이것은 남편도 따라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결혼을 하던 날 저희 부모님은 가슴에 대못을 박은 딸년을 시집 보내면서도 제 미래가 예견되셨던 것인지 아니면 이미 알고 계셨던 것인지 힘들면 언제든 돌아오라고 제게 신신당부라며 통장을 하나 건네주셨습니다. 그 안에는 4천만 원이 들어있었어요. 결혼을 하고 나서 돈이 필요한 경우가 많을 것이고 이것은 그런 비상시에 사용하라고 주는 비상금이라며 제 손에 꼭 쥐어주시면서 시댁 몰래 사용하라고 신신당부를 하셨죠. 시어머니는 제가 잠시 집을 비운 사이 저희 신혼방을 이잡듯이 뒤집어서 그 통장을 발견했고 돈을 내놓으라고 사람을 쥐잡듯이 잡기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그 당시에 저는 반항하지 못했고 멍청하게 맞아야 했습니다. 지금 제 사연을 들으신 여러분들도 왜 도움을 청하지 않았는지 궁금하시겠죠. 그런데 사람이란 동물은 이상한 상황에 처하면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저는 시어머니와 남편이 내뱉는 욕설과 저를 향하는 폭력에 점차 세뇌되었고 친정과 연락도 끊었습니다. 제 양옆에서 친정은 저를 버렸다고 속살거리는데 안 당하고 버틸 수가 없더군요. 그러던 제가 그 지옥을 탈출한 것은 순전히 저희 막내 오빠 때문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그렇게 막무가내로 친정과 연을 끊으니 저희 부모님은 제게 너무나 큰 실망을 하셨어요. 그렇게 아껴주며 쥐면 부서질까 불면 날아갈까 노심초사하며 예쁘고 귀하게 키웠는데 부모 가슴에 대못을 박으며 결혼을 하는 것도 모자라서 남자에 미쳐서 부모고 형제고 온 일가 친척을 다 등한시하기 시작한다며 노여워하셨어요. 오빠들도 솔직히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호적에 파인 사람과도 같은 취급을 당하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제 막내 오빠만큼은 달랐습니다. 부모님은 다른 형제들도 제게 연락을 점점 끊기 시작했을 때에도 저희 막내 오빠만큼은 제게 연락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리 되바라지게 이야기라고 모진 말을 내뱉어도 막내 오빠는 가볍게 넘겼습니다. 저는 그런 막내 오빠가 더욱 부담스러워졌죠. 그날도 전래동화에 나오는 콩쥐 마냥 온갖 구박이란 구박은 다 받고 있었어요. 그때는 그놈과 결혼을 한 지 1년하고도 반년 가까이 지났던 때였고 그 당시 제 몸은 멍이 들지 않는 곳이 더 찾기 어려웠던 지경에 이르렀던 상태였거든요.
제 폐륜과도 같은 행동에 부모 형제에게 버림을 받았고 집안에서는 시어머니와 남편의 폭언과 폭행에 시달리니 몸 곳곳에 성한 곳이 없을 수밖에 없죠. 남편과 시어머니는 결혼을 하고 2년도 채 되지 않은 그 사이에 정말 180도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종아리를 내리치는 것은 일제 일상이 되었고 제 호칭은 어느새 우리 아가에서 야인연아라고 바뀐 지 오래되었죠. 그날도 어김없이 막내 오빠에게 늘상 주기적으로 걸려오는 안부 전화가 걸려왔지만 외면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희 집 초인종 소리가 들리더군요. 거실 소파에 앉아서 연속극 재방송을 보고 있던 시어머니는 욕설에서 손빨래라고 있는 저를 향해 욕설을 내뱉으시며 당장 문을 열어보라 하셨죠. 현관은 거실에서 제일 가까웠는데 말이죠. 그래도 별 수 있나요? 아무런 대꾸 없이 스르륵 일어나서 현관문을 열었는데 그곳에 제 막내 오빠가 서 있더군요. 막내 오빠는 저랑 눈이 마주치고 몇 초 지나지 않아 눈에 경악이 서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도 예기치 못한 인물의 등장으로 깜짝 놀랐었죠. 저는 그제서야 현관에 붙어있던 전신 거울에 저를 비췄죠. 스트레스로 인한 탈모 때문에 머리숱은 절반으로 줄어들고 있었고 목이 늘어난 티셔츠를 입고 있었는데 제 쇄골에는 커다란 멍이, 그리고 드러난 팔뚝에는 거의 다 나아가지는지 아주 연한 멍부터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은 진한 멍까지 기차를 타고 빠르게 지나가면서 봐도 제 몰골이 심상치 않다는 사실을 백리 밖에서도 알겠더군요. 저는 본능적으로 현관문을 닫으려고 했지만 막내 오빠가 막는 손길이 더 빨랐습니다. 막내 오빠는 힘으로 문을 열어 제끼고 신혼집에 들어와 거실에 드러누워 연속극을 보고 있는 시어머니에게 성큼성큼 다가갔어요. 마침 남편이 집을 비웠을 때여서 집에는 시어머니와 저만 있었죠. 막내 오빠는 현관문에서 이미 시어머니가 제게 욕설을 뱉으며 자연스럽게 하대하듯 명령하는 것까지 다 들은 듯 했습니다. 막내 오빠는 시어머니가 당황하든 말든 일어나서 뺨을 때리기 시작했어요. 퍼뜩 정신을 차린 제가 막내 오빠를 떼어내서 뜯어 말렸습니다. 막내 오빠는 제 손길에는 힘없이 끌려 나오더군요. 그리고 무작정 저를 끌고 나가기 시작했어요. 왜 이렇게 막무가내냐고 소리를 지르고 욕을 하고 때려도 보고 버텨도 봤지만 저는 막내 오빠 차에 탔고 그 길로 신혼집을 빠져나갔습니다. 막내 오빠가 향한 곳은 제 친정이었어요. 저는 본능적으로 겁이 났습니다. 저희 친정집은 전원주택이었어요. 제 눈에는 대문 앞에서 저를 집안에 어떻게든 넣고 끌고 가려는 무서운 얼굴을 한 막내 오빠와 저를 포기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친정댁이 동시에 보였고 그것은 매우 자극이 되었죠. 경기를 일으키다시피 반항했습니다. 어디서 이런 힘이 있었나 싶을 정도로 말이에요. 그런데 그 소란이 집까지 들렸던 것인지 정신을 차려보니 제가 발악하며 반항하는 사이 대문에는 저희 오빠들과 부모님이 너무 놀랐는지 입을 가리고 서 있었습니다.
저는 친정 식구들의 눈길을 받는 순간 그만 기절해버리고 말았고 눈을 뜨니 친정집에서 제가 사용했던 방 안의 침대 위였습니다. 아마 쓰러진 저를 침대에 뉘이기 전 모든 상처를 온 가족이 다 본 듯했어요. 제 주위에서 제가 일어나길 손꼽아 기다리고 있더군요. 하지만 당시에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고 또 다른 폭력에 노출된 기분이었죠. 발악을 하고 울면서 경기를 일으키는 저를 엄마는 계속해서 끌어안았고 토닥여 주셨습니다. 그때까지도 저는 아들을 낳지 못하고 있다는 이유로 시어머니가 혼인신고조차 하지 못하게 막으셨는데 그 점까지 저희 가족들의 분노를 자극하기에는 매우 큰 공헌을 했죠. 부모님과 오빠들은 제 남편이나 시어머니로부터 걸려오는 모든 전화를 다 무시했습니다. 일단 저를 데리고 정신과로 데려갔어요. 정신과에서 검진한 결과 저는 극심한 우울증과 스트레스를 겪고 있는 상태였고 정말 아슬아슬한 줄타기라듯 그런 감정선을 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병원에서는 저를 입원시키면서 상담을 함께 진행해야 할 것 같다고 이야기를 했고 그렇게 저는 병동에 입원을 하면서 심리치료를 병행해 갔습니다. 다행히 미쳐버리기 직전에 막내 오빠가 저를 구했던 거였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병원을 퇴원해서 약물치료와 상담치료만 병행하면 될 정도로 많은 호전을 가지게 되었고 몸도 많이 좋아졌어요. 저희 부모님은 제가 그런 폭력적인 가정에 시집을 보낸 것을 두고두고 후회하셨고 막내 오빠를 제외한 다른 오빠들도 제가 남자에 미쳐서 가족까지 등한시하는 사람이라 오해해서 제게 관심을 끄는 것을 땅을 치고 후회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화살들은 남편과 시어머니를 향한 화살로 변해갔어요. 부모님과 오빠들은 정신과 치료를 하며 기재한 진료 서류들과 상담 내역서들, 그리고 제가 매일 써왔던 일기장을 근거로 변호사를 찾아뵈었고 소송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실혼 해소 소송과 함께 그간 주위 이웃들에 의해 신고당한 횟수까지 들먹이고 옆집 주민들까지 증인으로 앞장세워 제가 2년이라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 동안 폭력에 노출되었던 사실을 입증시켰고 시어머니와 남편 둘 다 폭행죄로 고소를 했습니다. 제 진술이 명확하다는 점, 이웃 주민들의 진술들 또한 제 진술과 정확하게 일치한다는 점, 제가 매일 쓴 일기 내용들과도 전부 일치하는 점, 그간 경찰의 가정폭력으로 신고당한 누적 횟수 등등에 따라 저는 사실혼 해소와 함께 남편과 시어머니의 재산까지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생겼습니다. 시어머니는 죄질이 나쁘지만 나이가 있고 초범이란 것을 이용해 벌금형에 그쳤지만 남편은 초범이 아닌 재범이면서 결혼을 약속한 저를 폭력한 것은 죄질이 매우 좋지 않다는 것을 근거 삼아 징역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그 상황까지 가서야 시어머니와 남편은 제게 무릎을 꿇고 사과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친정가족들의 보호를 받으면서 무사히 그 악마들의 손아귀에서 풀려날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지금까지 혼자 살고 있습니다. 벌써 20년은 더 지난 이야기라서 내일 모레면 쉰인 나이인데도 그 시절 받았던 충격이 너무 커서인지 결혼을 할 생각도 남자를 만날 생각도 잘 들지가 않네요. 여기까지가 제 이야기입니다. 제 팔자도 참 기구하죠. 저는 누군가 사랑에 빠져서 누군가에게 빠지고 미치는 그런 결혼이면 다시 생각하고 결정하는 시간을 모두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원래 누군가에게 미치면 정상적인 판단 자체가 잘 되진 않으니까 말이에요. 저는 지금 호적상으로는 결혼하지 않은 미혼의 여자이며 남편은 결국 징역을 살았고 저와 헤어졌습니다. 시어머니는 하나 남은 아들이 감옥에 가는 것을 지켜보다 제게 달려들었는데 너무 흥분했던 것인지 하늘이 마지막에 제 편을 들어주신 것인지 억 하면서 쓰러지셨고 여전히 병원 신세를 면치 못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본인 눈에 피눈물 난다 하시더니 딱 그 꼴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제 막내 오빠에게 제일 감사해요. 만약 그때 오빠가 절 구해주지 않았다면 저는 지금 이렇게 정상적인 사고를 전혀 하지 못했을 거라 단언할 수 있거든요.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